안녕하세요. 함께 살아내게 심리상담사 김미경입니다. 한 주간도 몸과 마음 잘 지켜내셨나요? 다윗 왕은 적군이 바로 눈앞에까지 쳐들어와서 위협했을 때에도 먼저 하나님께 여쭈었다고 합니다. 나가서 칠까요? 말까요? 라고요. 당장에 누가 나를 죽이려고 덤비는데 하나님께 막을까요? 아니면 그냥 당할까요? 물어보는 거나 다름이 없죠. 우리가 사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당장에 무찔러야지. 그렇게들 말하겠지만요. 우리 인간의 능력을 넘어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는 신의 영역에서는 그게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로버트 그린의 전쟁의 기술에서 보면 전쟁에서 이기려면은 평정심을 잃지 말라라고 합니다. 평정심을 잃지 않을 때 그 모든 걸로부터 초탈하여서 전체 전쟁터를, 전체 그림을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될 수 있다고요. 초연함이 어떤 신의 영역에서 나오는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한다면 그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감을 잡지 못하게 될 것이고 당신에게 유리해질 수 있으므로 눈앞에 작은 일이 아니라 전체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다시 다윗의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치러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사인을 받은 후 적을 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그 한계를 초월할 수 있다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답니다. 그건 우리가 지식과 영성을 겸비하게 될 때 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나오는 힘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힘, 그 이상이니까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키는 데는 여러 가지 실천하는 것들이 필요하지만 특히 마음을 지키는 데는 이 전쟁터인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영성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편집증 성격장애라면 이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오늘은 내 옆에 나르시시스트가 경계성 성격장애라면 어떨지 나눠보겠습니다. 보통 그냥 나르시시스트만도 힘든데 편집증이나 경계성 성격까지 겹쳐 나타난다면 정말로 최악이겠죠. 옆에 있는 당신은 살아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죠. 사람의 영역이 아니에요. 혼자 힘으로 감당하려다가는 결국 질병에 걸리거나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먼저 경계성 성격장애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말 그대로 경계에 있다는 뜻인데요. 경계성 성격장애의 가장 큰 특징은 첫 번째로 자신의 자아 정체감이 불안하고 대인관계도 불안하고 감정적으로 불안하고 극도로 충동적이며 극단적인 성향이 아주 강해요. 선한 얼굴을 하고 있다가도 어느 순간 헐크로 변하고요. 자신감이나 자존감이 극도로 낮아서 인간관계에서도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아니면 대범한 척 해보이기도 해요. 두 번째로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현실 속에서든 상상 속에서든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죠. 어릴 적 1차 양육 시기에 엄마에게 요구를 할 수 없을 정도의 학대나 방임적인 부모 밑에서 자랐을 가능성도 있고요. 부모의 부정적인 정서나 감정에 의해서 버림받을 수 있겠다는 무의식 속에서 두려워했을 수도 있어요. 부모, 특히 엄마의 일관성 있는 태도는 어린아이의 엄마와 세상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는데 아주 중요한데요. 엄마가 화가 날 때는 아기에게 함부로 대했다가 기분이 좋을 때는 잘해주는 예측하기 어려운 대응 상황에서 아이는 두려움과 공포심을 느끼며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죠. 세 번째로는 사람이나 사물이 각각 장단점이 있고 서로 다를 수 있다는 통합적인 사고를 하지 못해요. 어떤 사람이 말을 하다가 실수를 하거나 일을 하다가 실수한다면 그것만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해 버리는 거죠. 만일에 어떤 사람이 다가왔을 때 그 사람이 그렇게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도 경계성 성격장애인 사람이 자신의 안경을 쓰고 그 사람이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인식해서 치켜 세우게 돼요. 환상적으로 보게 되고요. 하늘에 태양이 나타난 것처럼 하다가 또 자기 안경으로 볼 때 작은 실수가 보이고 허점이 보인다면 그 상대방을 바닥으로 내동댕이 치죠. 이렇게 대인관계에서 양극단을 치닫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게 되고요. 경계성 성격장애자들은 이 세상과 사람들을 흑과 백으로만 존재할 뿐 중간이 존재하지 않아요. 보통 사람들은 갈등의 순간 부정적인 감정이 지배하지만 나중에 정신이 돌아오면 상대가 가진 긍정적인 특징을 인정을 하죠. 경계성 성격장애 사람들은 그 여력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양가감정을 대하려면 자아가 강해져야 하는데요. 그럴 만한 힘이 이들에게는 없죠. 그래서 심리적 부담감을 없애기 위해서 흑과 백으로 아예 상황을 차단해 버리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자아가 안정적이지 못해요. 극단적인 오만과 열등감의 행동이 오가고 있고요. 그래서 감정이 폭발적이죠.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고 심한 충동성 공격성이 있죠. 발작적으로 화를 내기도 하고요. 이들은 아무것도 아닌 일에 쉽게 실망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아무 잘못이 없어도 그들의 화풀이 대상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들의 제안에 약간 고개만 갸우뚱했을 뿐인데도 그들은 심각한 모욕감에 휩싸여 과도한 반응을 보이죠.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말도 행동도 서슴지 않고 하게 되고요. 정반대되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으로 아무리 조심하고 또 조심해도 무슨 트집을 잡아서라도 길길이 날뛸지 모르게 돼요. 경계성 성격 장애 사람들의 여러 가지 행동들은 권력을 과시해 자신의 떨어진 자존감을 보상하려는 전략도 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이 더욱 불리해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죠. 자아가 불안정하다 보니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불분명하고요. 확고한 가치관을 수립할 힘도 약해 있어요. 그래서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공허해짐으로써 이 사람들은 중독에 빠질 가능성도 많아요. 약물 중독, 알코올 중독, 성 중독, 또한 자해나 자살 시도 등 자기 파괴적인 행동들도 하게 되죠. 다섯 번째로는 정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지를 해요. 특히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정서적인 의지를 많이 하는 정도가 아니라 연인이나 배우자를 꼼짝달싹 못하게 언제 어디서든 자신이 원할 땐 와야 하고 오지 않으면 화를 내고 분노하고 공격적이 되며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있죠. 정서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에게 이들은 완벽한 복종을 요구하고요. 권력을 휘두르고 있어요. 심지어 온종일 감시하기 때문에 창살 없는 감옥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죠. 그들은 끊임없이 상대에게 자신과 한치도 다르지 않은 공생관계를 원하고요. 가족에게 개성을 박탈을 해요. 상대가 다른 의견을 내거나 다른 기분일 때는 엄청나게 분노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자기만을 사랑하는 마음속에 이기적인 마음이 아주 강하기 때문이죠. 나르시시스트이면서 경계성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상상이 가시겠습니까? 끊임없이 상대방을 비난하고 지적하고 남탓하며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사람이 경계성 성격장애로 집착 증세까지 보이고 충동적이고 절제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그들 옆에 있는 가족은 힘들다라는 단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고통에 있을 거예요.
경계성 성격장애 사람들은 낮은 자존감, 낮은 자아상, 버림받을 거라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렇게 엄청난 결과들을 초래하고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이 조금이라도 그렇다고 느끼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정신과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자신 안에 있는 공허감, 우울, 이상한 기분 등이 해결될 수 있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답니다. 여러분 모두 몸과 마음을 잘 지켜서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살아내기 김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